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일월 이십오일 목요일 말씀, 세례 요한의 제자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명하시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 가시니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 속에 주요 인물이 요한이죠. 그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이 등장하게 되어지는데 아주 의아한 상황이 연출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이 세례 요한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죠. 이 복음서에서. 그렇기 때문에 그 공관복음이라고 하는 마태마가 누가 그 복음에서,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까지도 포함하여서 어, 이 복음서에는 무엇은 있고 무엇은 없고 누구는 있고 누구는 없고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어, 이 사복음서에서 이 세례 요한은 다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그 마가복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빠르게 진행시키거든요. 그 뭐 족보도 없고 그냥 예수님이 어떤 사역을 하셨는지 그가 하신 일에 대해서 막 빠르게 전개해 나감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은 잠깐이라도 언급하고 간단 말이죠. 그만큼 중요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왜 이렇게 중요한 사람인가 하면 이 사람은 예언되어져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부분에서 예언되어져 있냐면 그리스도가 오시는데 그분보다 앞서 그분을 예비할 자로 어, 올 자이기 때문에 중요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갑자기 혼자 나타나시면 안 돼요. 반드시 이 세례 요한, 즉 이 그 이사야서 그 사십 장에서 언급되어진 것처럼 그리스도의 그 오심을 준비하여 광야에서 외치는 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말라기서 사 장에서 언급되어진 것처럼 아들의 마음을 아버지에게로, 그리고 아버지의 마음을 아들에게로 돌이킬 자인 바로 이 자가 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은 굉장히 중요한 사람입니다. 어, 이 사람의 등장 없이는 예수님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 이 사람의 역할도 굉장히 컸어요. 그래서 앞서 본문에서 보면은 이 세례 요한이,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이 바로 그리스도인 줄 알아요. 그의 선포하는 그런 말씀의 권위나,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그 앞에 굴복하고 영적, 영적인 권위 앞에 굴복하고 회개의 세례를 받고 그랬단 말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세례 요한이 오히려 그리스도인 줄, 메시아인 줄을 착각하기까지 했단 말이죠. 그러나 그는 자기에게 쏠리는 그 시선을 자신에게, 자신이 오롯이 받지 아니하고 나는 메시아가 아니다, 그리스도가 아니다, 내 뒤에 오실 분이다 하며 그때 등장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모든 초점을 옮겨 바로 저분이다 하면서 세례까지 베풀게 되어지죠. 그래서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 주, 자기에게 시선이 쏠린 모든 사람들에게 어, 바로 저분입니다 라고 가르쳐준 사람이에요. 요한복음 같은 경우에서 보면은 세례 요한이 그 예수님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깊음을 봐요. 어, 어떻게까지 깊으냐면 바로 그가 어, 하나님의 어린 양, 모든 사람의 죄를 대속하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왔음을 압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 자임을 또 알고요. 그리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까지 합니다. 아무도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지 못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수년을 따라다녔어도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그들이 완전히 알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은 누구보다도 먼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먼저 알아본 사람이었단 말이죠. 예수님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깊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본문 말씀은 전혀, 전혀 그 뭐랄까요? 좀 그가 큰 시험에 빠졌다 하는 사실을 볼 수가 있어요. 특히나 그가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임을 엿볼 수 있죠. 어, 그 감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제자들을 통하여서 듣습니다. 어, 자신이 세례를 베풀었던, 그래서 저분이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만천하에 알렸던 바로 그 그리스도이신 예수가 어, 그가 행하신 일들을 듣게 되어지면서 그가 의문을 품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삼 절에 이렇게 가서 묻고 오게 합니다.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려야 합니까? 라고. 그러니까 예수님의 존재 자체를 부인하는 것은 아니지만 의심하게 되어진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십니다. 그 제자들에게 어, 너희가 보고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려라. 어떤 것을? 오 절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그러니까 보고 들은 것, 지금 예수님께서 행하고 계신 일들이에요. 그런데 이 일을, 그러니까 보고 듣는 것을 그대로 알려주시지만 본질적으로 이사야서에서 언급되어져 있는, 그래서 메시아가 오셔서 행할 일이 무엇인가를 성경적인 그 말씀을 가지고 성경의 말씀을 인용하여서 현실을 보여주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씀은 그 말씀을 잘 알고 있었던 선지자인 세례 요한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어떤 상황에 마음을 빼앗겨서 그가 읽었고 알았던 예수님에 대하여서 놓쳐버린 부분이 있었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그것을 일깨워 주신 거죠. 내가 본 것에 대해서 그리고 내 마음에 어떤 깊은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기대감이 아닌 성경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는지를 너는 깨우쳐야 한다라고 하면서 이 말씀을 언급하신 것이죠. 그러면 어, 왜 세, 그 세례 요한은 실족이 왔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족이라는 것은 이 세례 요한 입장에서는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어요. 높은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기대가 성취되지 않았다고 생각한 것이고 그래서 크게 실망하게 되어진 것이죠. 그러면 그가 어떤 기대감을 가졌는가라는 거예요. 보면 이 마태복음 이 앞장에서도 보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하여서, 그러니까 그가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면서 오실 예수님은 어떤 일을 할 것인가, 그 그리스도는 바로 심판주로서 행하게 되어질 것이다 라고 그 알리거든요, 사람들에게. 그러니까 이 도끼가 나무 뿌리 근처에 이미 놓여 있다라는 것을 유대인들에게 알리고, 그리고 나는 물로서 세례를 베풀지만 오실 그이는 불과 성령으로서 세례를 베풀 것이고, 그리고 주인이 이 곡식을 어, 그 알곡은 곡간에, 그리고 쭉정이는 불에 던져지는 것처럼 묘사를 하면서 그가 오시면 심판주로서 행하실 것이다 라고 어, 말씀했단 말이죠. 가르쳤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심판주로서 활동하시느냐? 그렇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가 생각할 때에는 이 정치적 지도자요, 군사적 지도자요, 그리고 세상을 호령하며 심판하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은 오셔서 병자를 고치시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베푸시고, 그리고 그 눌린 자, 그리고 포로된 자, 그러한 자들에게 자유를 선포하시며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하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병 고치고 그러고 다니시니까 그가 생각하고 있는 것과는 너무 다른 모습인 거죠. 근데 예수님은 어떤 분으로 오셨느냐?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오셨고, 누가복음 사 장 십구 절에서 당신의 사명 선언을 할 때 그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십구 절에 은혜의 해를 전파하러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은 심판주로 지금 오신 게 아니고 세상에 그 자기 백성을 그 죄에서 구원할 자로 은혜를, 은혜의 해를 전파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난한 자, 병든 자, 세리와 죄인 그들을 찾아다니시면서 병 고쳐주시고 악한 마귀에 눌려서 그 눌려 사는 자에게 해방을 선포하시고 그렇게 천국 복음을 전하셨단 말이죠. 근데 그 모습이 지금 이 세례 요한은 선지자로서 앞서 행하며 어, 왕의 잘못된 선택, 이 불의한 결혼 생활에 대하여서 책망하고 비판하는 것 때문에 지금 감옥에 와 있거든요. 그리고 세상 사람들에 대해서 이 불의한 것에 대해서 불효령을 떨어뜨리고 그리고 어, 이 했던 그런 선지자로서 역할을 했는데, 아, 자기는 그렇게 하는데, 그리고 예수님도 그렇게 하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하고 있지 않는 것에 대해서 실망감을 갖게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않은 자는 복이 있다 말씀하시며 지금 세례 요한이 실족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언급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요, 신앙생활하면서 자기 의와 자기 생각에 너무 사로잡혀 있는 나머지 예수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지 못하고 실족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고상하게 볼 것도 없어요. 우리가 어떤 부분에 대해서 너무 목적하면서 기도하고, 그리고 자기의 기대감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이 나의 노력과 열심에 의하여서 이렇게 해주실 거야 라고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뜻대로의 구함이 아닌 자기의 뜻과 자기의 계획과 목적대로 기도한 나머지 그것이 자기가 생각한 때와 자기가 생각한 방법대로 응답이 되어지지 않았을 때 하나님에 대해서 깊은 실망감을 드러낼 수 있는 거죠. 그런가 하면 자기 의에 사로잡힌 사람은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은 이 불의한 세상과 이 불의한 정치가와 저런 부정한 어? 이 사업가와 저런 갑질하는 저러한 사람들은, 저 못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야 마땅하다고, 어? 하나님은 심판주로서 저러한 자들을 다 심판하셔야 한다고 그렇게 핏대를 올리며 비판하고 정죄하고 어, 이럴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죄인을 죄인에게 죄 용서의 복음을 주심으로 인하여서 그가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는 그러한 모습들, 어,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분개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의의 기준대로 하나님께서 움직이지 않을 때, 그러니까 자기 생각에 너무 사로잡혀 있으면은, 자기 목적에 너무 사로잡혀 있으면, 자기 기대에 너무 사로잡혀 있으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쁘시고 온전하신 뜻에 대해서 실망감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너무 자기 목소리만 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대화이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알려고 하는 노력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또 성경을 읽을 때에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며 어떤 뜻을 가지고 계신 분이신가에 대해서 알려고 하는 마음가짐에서 성경을 읽어야 되는 거거든요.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내가 지식을 얻기 위해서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것도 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서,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서 기도한다면 우리는 어쩌면 자주 실족하여 하나님께 깊은 실망감을 드러낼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리 말씀하신 거예요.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할 것이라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면 죽는 거예요. 죽는 거. 자기 부인. 죽어야 부들부들해져요. 그래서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서 관심을 갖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여쭙고 주님의 생각에 내 생각을 맞추기 위하여서 노력하고 그런단 말이죠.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뭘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중요한 것은 내가 죽는 거예요. 내가 죽어야 주님을 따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주님의 길은 세상에서 요구하는 것과 너무 거꾸로예요. 그리고 보통 내 육신적인 생각에서 나오는 것과는 너무나도 반대가 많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거꾸로 나라란 말이죠. 우리가 기존 가지고 있는 의식과 욕망과 그리고 그러한 어, 세상적 기준에서 보면 너무나도 다른 세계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뜻이 이해가 되어져요. 그리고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고 말이죠. 그래서 주님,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잖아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어? 이걸 구해야 되는 거예요. 구해야 되는 거예요. 간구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뭡니까? 하나님의 통치예요. 통치. 즉 내가 말씀의 통치를 받게 해달라고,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헤아려서 내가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세례 요한도 실족할 수 있어요. 자기 기대감에 너무 사로잡히면. 아, 그래서 우리도 자유할 수 없는 것이죠. 주님, 주님이 분명 말씀하신 바 나로 인하여서 실족하지 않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도 복 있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끝까지 실족하지 아니하고 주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쫓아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생각이 내 생각 되게 해달라고, 주의 뜻이 주의 마음이 내 마음 되게 해달라고, 내가 품은 뜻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하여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